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한국어 선생님 엠케이예요. 선생님하고 동사 기 전에에 대해서 같이 공부할게요. 동사 기 전에, 동사 입다, 어미 다 앞에 받침이 있어요. 이 뒤에는 기 전에를 써요. 동사 가다, 어미 다 앞에 받침이 없어요. 이 뒤에도 기 전에를 써요. 이 문형은 동사에 붙어 뒷문장의 행동이나 상황이 앞에 나오는 사실보다 앞에 있음을 나타내요. 같이 예를 들어봐요. 자, 첫 번째 예예요. 밥을 먹다, 물을 마시다. 먹다 동사예요. 어미 다 앞에 받침이 있어요. 네, 밥을 먹기 전에 물을 마셔요. 물을 마셔요. 먼저 해요. 밥을 먹어요. 그 다음에 해요. 두 번째 예예요. 공부하다, 커피를 마시다. 공부하다 동사예요. 어미 다 앞에 받침이 없어요. 네, 공부하기 전에 커피를 마셔요. 커피를 마셔요. 먼저 해요. 공부 그 다음에 해요. 우리 조금 더 연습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 연습 문제. 밥을 손을 씻으세요. 자, 우리 동사 먹다. 어미 다 앞에 받침 있어요. 밥을 먹기 전에 손을 씻으세요.
자, 두 번째 예예요. 책을, 산책을 할 거예요. 동사 읽다. 어미 다 앞에 받침이 있어요. 책을 읽기 전에 산책을 할 거예요. 자, 세 번째 연습 문제. 영화를 쇼핑을 해요. 동사 보다. 어미 다 앞에 받침이 없어요. 영화를 보기 전에 쇼핑을 해요. 네, 그럼 이제 여러분 스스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일 번 문제. 샤워를 하다, 아침을 먹다. 우리 한 문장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오 초 시간 있어요. 해보세요. 네, 샤워를 하기 전에 아침을 먹어요. 이 번 문제. 자다, 물을 마시다. 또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. 오 초 시간 있어요. 해보세요. 네, 자, 저는 자기 전에 물을 마셔요. 잘하셨어요, 여러분. 오늘은 선생님하고 동사 기 전에에 대해서 같이 공부했어요. 궁금한 내용은 아래에 댓글 남겨주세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사랑해요. 고맙습니다.